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도 또 김현정입니다. 지금 나와 있는 곳은요, 그 양평에 있는 한강변이에요. 뒤쪽에 나와 있는 배경이 좋죠. 오늘의 주제는 여성들이 끊임없이 반복하는 말, 자기 나 사랑해 라는 말에 관해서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, 여성들은 제가 생각할 때 남성들의 달콤한 말에 구애에 대단히 약해지는 경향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여성들은 어찌 보면 남성들의 이야기라든가 그들의 아, 어떤 문담 같은 거, 이런 것들을 듣고 싶어 하는 게 아닐까? 만약에 여러분의 여자친구가 자기야 나 오늘 가평에 가서 너랑 데이트를 하고 싶네, 이런 말을 했다면 그 얘기는 그 장소에 가고 싶다는 얘기는 당연한 거고, 데이트를 하면서 너한테 이야기하고 싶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야기를 많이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. 여성의 핵심은 말하기에 있는 것 같아요. 아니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말을 듣기에 있는 것 같아요. 만약에 여러분도, 여러분의 여자친구가 이 주에 있을 생일 파티 장소가 어디가 좋을까? 이렇게 만약에 여러분한테 물었고, 여러분이 구체적으로 그 장소에 관해서 언급을 했고, 그 둘이 만약에 동의를 했다면 그 여자친구분은 절대로 그 질문을 다시 반복하지 않을 거예요. 그런데 여러분이 만약에 상대방이, 여성분이 여러분한테 나 자기 사랑해 라는 말을 한 번 했다면 그 이후로는 이 질문이 끊임없이 계속 나옵니다. 왜 그럴까? 제가 생각할 때는 사랑의 증거를 나한테 내놔라, 이런 질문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것은 단번에 말해줄 수 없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반복하라는 얘기죠. 아니면 사랑의 목표라고 하는 것이 어떤 절대적이고 무조건적인 무엇을 향해 있으니까, 그러니까 너의 그 단번에 한 번의 답변 그리고 한 번의 몸짓, 이거 가지고는 충분하지 않아. 그러니까 나한테 끊임없이 사랑의 증표, 이걸 보여줘 라고 하는 게 첫 번째일 거예요. 두 번째는 이런 것도 있죠. 내가 여자친구한테, 여러분 여자친구한테, 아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, 아, 나 자기가 정말 너무 좋다, 너무 사랑한다 라고 말하면 거의 백 퍼센트 여성에게서 똑같은 대답이 나옵니다. 질문이 뭘까요? 어디가 좋은데? 어디가 사랑스럽니? 이렇게 말할 거야. 그리고 우리는 준비된 답변이 있으니까 이렇게 말하겠죠. 미소 지을 때 너의 얼굴 표정이 너무 좋아. 아니면 이렇게 길게 드리워진 너의 눈매가 너무 좋아. 아니면 판단에 있어서 현명함이 너무 좋아. 이런 수없이 많은 것들을 얘기할 거예요. 그러면 여성이 또 묻습니다. 그게 다니? 너한테 있는 그게 나의 다야? 이렇게 묻는다. 뭐 약간 당황스럽기도 하지. 근데 그들이 이렇게 계속 묻는 이유는 뭐냐면 결국에는 내가 다른 여자랑 뭐가 다르다는 건지 알려줘, 이 말이. 그래서 끊임없이 묻습니다. 따라서 여러분이 만약에 백 번 물어갖고 백 번의 답을 하잖아요. 그러면 백한 번째 답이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. 그게 바로 여성들이 그렇게 묻는 질문, 그런 질문을 하는 이유가 되는 거죠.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아이와 엄마가 마트에 갔는데 아이가 엄마한테 막 이렇게 졸라요. 사탕 사달라. 근데 엄마는 이미 그 안에, 엄마 그 장바구니 안에 일용품을 가득 샀어. 근데 그 일용품은 아이의 그런 어떤 요구에 부합하지 않죠. 내가 원하는 건 저 사탕이니까. 근데 엄마가 만약에 그 사탕을 사줬다라고 해서 모든 게 해소될까요? 그렇지 않죠.
요점은 요청한 거 그 이상의 것을 달란 얘기야. 엄마 사탕을 주면서 나한테 사랑의 표현을 해달라 이 말인 거예요. 이걸 사랑의 요구에 대한 답변에 그대로 적용시킬 수가 있죠. 백 번의 답을 해도 그 내가 요청한 거 그 이상의 것을 나한테 줘봐, 이런 거예요. 맞아요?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하나 더 가보죠. 이렇게 남들과 다름을 찾는 여성들의 속성, 그들의 본질. 잘못하면 여성들이 그것 때문에 덫에 빠질 수가 있는데, 여성들은 이 부분 잘 들어보세요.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. 성적 평판이 좋지 않은 남자들이 있잖아요. 근데 어떤 여성들은 가끔씩 그런 사람들한테 끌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건 그 여성이 변태라서 그런 것이 아니고 그 여성 마음 안에 이런 게 있을지도 몰라. 저 사람이 유혹하고 버린 그 수많은 일련의 여자 중에 하나가 내가 아닐 것이다. 나는 틀림없이 나만의 다름으로 저 사람을 변화시키고 저 사람의 사랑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, 여성들이. 그래서 때로는 불쌍한 남자를 거두기도 하고, 그렇죠? 아니면 성격이 나쁜 사람도 거두기도 해요. 그 성격을 내가 바꿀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왜? 나는 다르니. 이거 잘못하면 큰 착각이 될 수 있고 여성들한텐 덫으로 작용할 수 있는 겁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얘기를 할 건데 <clears throat> 결론적으로 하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앞에 나와 있는 거 그대로 반복해서, 남자들아, 백 번의 질문에 대한 백 번의 답을 했다고 가만히 있으면 안 돼. 언제든 그대들의 머릿속에는 한 번째 답이 마련되어 있어야만 한다. 그 여자가 다르다는 것을 계속 보여줘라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히 계세요.